직선 y는 2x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이차함수 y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12 그래프에 접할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직선을요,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플러스 m을 해주면 됩니다. Y는 2x 플러스 m이 되고요. 자, 요 1차 함수가요, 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한다. 접한다는 거는요, 이 교점을 구했을 때, 즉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해가 한 개가 나와야 돼요. 자, y, y 같다고 하면요, 요거와 요거 같죠? 식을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2는 2x 플러스 m이 되고요. 자, 이거 좌변으로 넘겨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x제곱 빼기 넘어간 마이너스니까 6x 플러스 12 빼기 m은 0 이렇게 됩니다. 이 방정식이요, 중근을 가져요. 중근 가질 조건은 판별식은 0 또는 완전제곱식 되죠. 완전제곱식이면 요거 1차 계수의 반의 제곱이 이렇게 되면 돼요. 이걸로 풀어볼게요. 반의 제곱하면은 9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9가 되면 돼요. 9가 되려면 이 값이 9가 되려면 m 값이 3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m은 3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